주식 전문 채널 무적람보입니다. 오늘은 지난 주말에 30만원에 매수 잡아드렸던 녹십자 살펴보겠습니다. 30만원이었던 주가는 일주일 만에 40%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주가는 41만 5천원에 도달을 하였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5일선 따라서 상승각을 높이고 있는데요. 우량제약주인 녹십자가 왜 이렇게 가볍게 움직이냐? 녹십자는 현재 5억 도즈가량의 코로나 백신을 위탁 생산하기로 계약을 하였으며, 이로 인한 매출은 6조 원, 영업이익은 1조 5천억 원이 나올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PER을 10으로 놓고 보면 적정 시가총액은 15조 원, 20으로 놓고 보면 시가총액은 30조 원에 달해야 합니다. 주가는 보시다시피 각각 130만원, 260만원입니다. 하지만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실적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적당한 시기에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와야 하는데 앞으로 나올 뉴스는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는 본계약건입니다. 5억 도즈의 코로나 백신이 어느 회사의 것인지에 따라 주가는 50만원을 가볍게 돌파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추가 위탁 계약입니다. 5억 도즈 계약은 시작이지 끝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연간 350억에서 500억 도즈 이상의 코로나 백신이 필요한 것으로 추정되며, 백신 생산 top tier인 녹십자는 최소 20억 도즈 이상의 물량을 위탁 생산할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두 번째 뉴스가 나와야만 녹십자의 주가는 50만원을 견고히 유지하면서도 황제주가 될 수 있는 100만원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을 얻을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뉴스는 위와 같은 어마어마한 물량을 생산할 수 있는 생산 기반의 증설입니다. 필요하다면 글로벌 제약사와의 3자 배정 유상증자도 나올 수 있습니다. 녹십자는 단기간 내에 증설할 돈이 필요하고, 글로벌 제약사는 안정적인 공급을 위해 지분 투자를 함으로써 공고한 협력체계를 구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갑자기 급등함에 따라 수익 실현을 하고 싶은 욕구가 많을 겁니다. 하지만 무적람보는 100만원까지 계속 들고 갈 예정이며 이 종목을 지속적으로 리딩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출렁이는 파도를 따라 매매하지 마시고 마지막 고지인 100만원이 넘을 때까지 계속 들고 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